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 정전도사입니다. <laughs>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꿈은 월성에 지고 두 번째 이야기, 실종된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어, 전편에서 본 계시탐정이 이제 서창 함락 후에 이제 부인과 일행들이 이끌고 도망치다가 결국 잡힌, 그래서 역사와 인민에 의해 공정한 재판을 받았다는 국민당 장교 양래난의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이게 본 계시탐정이 지어낸 내용이거나 혹은 소설 내용이 아니, 아닙니다. 보세요. 이게 중국 사이트인데 빠슈넷이라고 하는데 이게 파촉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파촉. 즉 사천성 지방의 그, 그 지역 무슨 인터넷망인가 봐요. 이게 그 파촉 지방이 뭐 삼국지도 나오잖아요. 촉나라 땅. <laughs> 그 지방의 그 사천성 지방의 역사적 유명인들을 소개하는 중국 사이트인데 그 중에 양래난이 군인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실제 그 양래난의 사진이에요. 어, 양래난이 천팔백칠십팔 년생으로 천구백오십 년 삼월 당시 무려 칠십삼 세의 노인이었습니다. 사천성 지역 토착인이에요. 국민당에 참여했고 천구백사십구 년 팔월에는 국민당 백십삼 군단장, 이후 신편 일 군단장 및 이 군단장을 역임했고 반공구국군 제일로 총지휘라는 직함도 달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당시 서창의 국민당군 대본영에서 그 후중난 사령관 휘하의 중요한 장성이었고, 그는 삼월 이십칠일에 서창 전투가 끝난 후 도주하다가 일단 기록상으로는 삼월 삼십일에 체포되어 처형되었습니다. 역사와 인민에 의한 공정한 재판이라는 게 사형이었나 봐. 한마디로 국민당군의 군단장까지 지낸 인사가 부인을 데리고 도망치다가 소수민족들에게 붙잡혀 옷까지 홀라당 벗겨지는 수모를 겪었다는 건데 기가 막히죠, 그죠? 어? 천구백오십 년 삼월 당시 서창은 대륙에 남은 국민당군의 최후 거점이자 동시에 국민당군의 대본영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병력들은 물론이거니와 군인 가족들도 많았어요. 특히 총사령부라는 여건상 여군 병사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서창 전투 이후 일어난 일들은 그 국민당 여자 병사들에게 있어서 더 참담한 비극이었습니다. 왜냐? 세계 전쟁사에 유례가 없는 나체 대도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홀딱 벗고 도망간다는 뜻이에요. 저 일단 먼저 이 당시 국민당 여군 병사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구글 이미지 검색에서 나온 건데 이 사람들이 실제로 이제 국민당 여군 병사들의 모습입니다. 아, 근데 그러니까 이 나체 대도망, 즉 옷이 모조리 벗겨진 채 도망간다는 소리인데, 전편에서 양래난의 이야기에서도 도망치다가 이족들에게 붙잡혀서 옷을 몽땅 뺏기는 장면이 나오죠. 바로 서창 지역에 거주하고 있던 이족들이 그 비극의 메인 빌런이었습니다. 국민당 정부는 한족 위주의 정권이에요. 소수민족들에게 좀 차별적이고 억압적 태도를 취했고, 그랬기에 소수민족들은 국민당에 대해 원한을 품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족은 그 풍토 자체가 자신들의 거주지로 외부인이 들어오는 것조차 극히 꺼려해요. 무척이나 이제 적대적인 태도를 취한단 말이죠. 그 과거에 이전에 마오쩌둥이 대장정을 할 때도 그 지역을 지나면서 이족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고 무척이나 노력했습니다. 오죽하면 그 중공군 장군 중에 한 명인 그 유백승, 그 원어로 류보청이라는 사람이 그 이족의 족장과 의형제까지 맺어가면서 그렇게 살살 달래가면서 지나갔을 정도로 그랬었습니다. 참고로 류보청은 인민해방군 십 대 원수에 오른 아주 유서 깊은 장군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오십 년 삼월 이십칠일에 서창전투가 끝난 후 국민당군의 패잔병들과 군인가족들을 포함한 삼만 명이 도망을 치면서 도로를 따라 추격해오는 중공군을 피해 산간지대로 달아났던 겁니다. 문제는 그 산간지대는 이족의 거주지였고 더군다나 산속으로 피하면 쉽게 도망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것과는 달리 보세요. 그 산간지대가 이 모양으로 험한 곳인지라 산속에 들어간 국민당 패잔병들과 가족들은 도가니 든 쥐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그렇더라도 자기들의 거주지로 누가 들어오는 것을 적대시하는데 그것도 원한이 가득한 국민당의 그 패잔병들, 그것도 패퇴하여 변변히 무장력도 갖추지 못한 자들이니 이족들의 입장에서는 사냥감에 지나지 않았던 거죠. 그리하여 이족들은 산속 곳곳에 통나무와 바위로 장애물 쳐놓고 패주하던 국민당 패잔병들을 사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족들은 다른 것보다도 의복에 대한 기호가 강해요. 걸려드는 국민당 패잔병들과 군인 가족들을 속옷 하나 남겨놓지 않고 다 벗겨갔습니다. 다행히 옷만 빼앗고 갔기 때문에 남은 자들은 일단 옷을 벌거벗긴 했지만 산속을 달리고 달려서 도망칠 수는 있었지. 근데 그렇게 나체로 도망치는 인원이 삼만 명 중에 최소 일만 명, 최대 이만 명에 이르렀으며 그 중에는 여자 병사들과 군인 가족 부녀자들도 무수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진짜로 비극이 닥친 거는 이때부터였습니다.
이족들은 그때까지만 해도 노예제도가 있던 소수민족이었어요. 당연히 그들 중에는 노예를 부리는 주인들과 노예를 잡아다 팔고 거래하는 노예 상인들도 있었던 겁니다. 그들이 자기네 동포 이족들이 국민당 패잔병들로부터 빼앗은 의복들을 가져오는 것을 보자 좋은 찬스를 잡았다 싶었는지 추노꾼들을 풀어서 그 벌거벗은 채로 도망가는 패잔병들을 뒤쫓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 이족 부락의 노예 매매 시세가 이렇습니다. 아홉 살에서 열 살 여성은 은화 열 냥에서 열한 냥, 남자는 아홉 냥에, 아, 다섯 냥에서 아홉 냥, 열한 살에서 열아홉 살까지 여자는 서른 냥에서 서른다섯 냥, 남자는 열일곱 냥에서 열여덟 냥, 스무 살에서 스물아홉 살 여성은 이십, 스물일곱 냥에서 스물여덟 냥이고 똑같은 나이의 남성은 아홉 냥에서 열네 냥이었어요. 서른 살에서 마흔 살 여성은 이제 열네 냥에서 열다섯 냥, 그리고 같은 나이의 남자는 그 일곱, 여덟 냥이고, 뭐 마흔한 살부터 마흔다섯 살까지 여자는 또 뭐 네다섯 냥이고, 같은 나이대의 남자는 두세 냥, 이렇게 노예 매매 시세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그 거래를 많이 했으면. 이족 여성들은 십칠 세 이전에 다 결혼했어요. 그런 이유로 그 나이대의 여성 노예들이 가장 비싸게 거래됐습니다. 일단 십 대, 이십 대 여성 노예들은 또다시 어린 노예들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비싼 값이 매겨졌던 거예요. 노예 하나를 거래하려면 그만한 돈을 줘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알몸으로 도망치는 국민당 패잔병들과 군인 가족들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상품이었어요. 결국 많은 병사들과 가족들이 계곡과 산속에서 그 노예상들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보세요. 이것도 제가 직접 번역한 화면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사월 초 시창 전투가 끝날 무렵 가족을 포함하여 거의 삼만 명의 국민당 군대가 발발하여 전국으로 흩어졌습니다. 전 국민당 군, 국민당군, 그러니까 후종남이라 돼 있는데 그 후종난, 우리말로 호종남이라고 하는 국민당군 사령관이에요. 그 후종남 부의 대대와 연대사령관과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아, 연대사령관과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개인의 자유를 잃고 노예 소유주들이 마음대로 소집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노예, 노예 사회 자체는 이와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국민당군 그 후, 후중난 사령관 휘하에 있던 연대장들과 대대장들도 <laughs> 다른 패잔병들과 마찬가지로 노예로 끌려갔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끌려간 국민당 군인들은 그쪽 말로 작은 아이라고 불리는 노예가 됐어요. 특히 가족이 딸린 군인들의 경우 아마 장교들이겠죠. 가족을 데리고 다닐 정도면 노예 주인에게 끌려가 이 사람 저 사람에게 팔려나가는 것을 쇠사슬을 차고 족쇄가 채워진 채 봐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현대 문명사회에서 거의 삼천 년 전에 고대 노예제 사회 한복판으로 떨어진 것과 마찬가지 상황이었어요. 그들은 머리부터 깎이고 삼 일가량 혹독한 구타와 폭행을 당한 후 농장이나 축사로 끌려가 노역을 당했습니다. 여군 병사들의 경우는 아예 도망치던 조-, 도중에 그 이족 토비들에게 납치돼가지고 끌려가기도 했는데, 그나마 마누라로 삼으려고 납치된 거는 행운이었어요. 여러 번 성폭행을 당한 후에 팔리기도 일쑤였습니다. 물론 그러다 죽은 사람도 많았죠. 특히 노동 노예로 쓰이는 남자들과 달리 젊은 여성 노예들은 노예 주인이 다른 남자 노예와 짝을 지어줘서 아이들을 계속 낳아서 노예를 늘리도록 하는 용도로 사용됐던 겁니다. 남자든 여자든 노예가 된 후에 학대와 구타는 기본이었고, 심지어는 도망치다 붙잡혀서 손발이 잘리고 눈이 뽑히고 귀와 혀가 잘리는 악행을 당해서 평생 장애인으로 살아야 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무자비한 결말이 천구백오십 년 삼월 이십칠일 서창 전투에서 패하여 도망치던 국민당군 패잔병들과 그 가족들에게 벌어졌던 것입니다. 보실래요? 이거는 그냥 영화랑 드라마 장면 제가 캡처한 거예요. 영화 속에 나오는 이 국민당 여군들과 그리고 국민당군 장교 부인의 모습입니다. 참고로 이 배우는 송혜교예요. 아, 태평론이라는 영화에서 나온 장면입니다. 아, 이런 사람들이, 예? 원래 다들 위세 높은 국민당 장교들의 부인이거나 딸들이었어. 혹은 부대에서 정말 인기가 많던 여군 병사들이었습니다. 패배한 후에 닥쳐온 운명은 정말 인생의 막다른 골목이었죠. 이런 그들의 운명이 그나마 풀리게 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공산당에 의해서였습니다. 서창 전투 이후 육 년이 지난 천구백오십육 년에 전국을 이제 사회주의화하고 기존의 체제나 관습들을 청산하는 뭐 대략 적폐청산 비슷한 작업들이 시행됐는데, 그 공산당의 공작반이 서창의 이족 부락에도 들이닥쳤던 겁니다. 당연히 이족의 노예제도는 폐지됐고, 모르긴 몰라도 그 노예 상인들과 노예주들은 인민재판이나 뭐 기타 숙청을 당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느리고 있던 노예들 다 풀어줘야 했지. 예? 그 노예들이 다 풀려나서 노예 신분에서 해방됐습니다. 그때 서창 전투에서 붙잡혀 노예가 됐던 여성들도 풀려나서 그 노예 주인의 집에서 나와서 살게 됐는데, 문제는 신분은 풀렸지만 이미 노예 주인이 붙여준 남자 노예와 가정을 꾸리고 아이들도 여럿 낳은 터라 그 아이들을 버리고 사회로 나올 수가 없었던 거예요. 더군다나 그 여인들이 다들 국민당 여군 내지는 그 국민당 장교들의 부인이거나 여동생이거나 딸이거나 그랬다니까. 자기들의 신분을 밝히고 나갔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입을 꾹 다물고 그대로 실종되는 것을 택했습니다.
노예로 붙잡혔던 남자들은 모진 노동과 학대 끝에 거의 살아남지 못했어요. 여성들만이 일부 살아남았습니다. 살아있음에도 그들은 모든 공식 기록에 실종으로 처리됐습니다. 이러한 내막을 알지 못했던 중공정부에서는 서창전투 이후 삼만 명의 패잔병들이 포위망을 뚫고 대만이나 다른 곳으로 도주했다고 생각했고, 대만의 국민정부 또한 여전히 서창에서 국민당군 잔당들 삼만 명이 항전을 벌이고 있다고 생각했었죠. 이 내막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그래서 그렇게 오랫동안 생각해왔던 겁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결국 가장 재수가 좋았던 사람들은 이족에게 붙들려서 한 차례 옷이 벗겨진 후에 그냥 바로 산을 내려와서 길거리에서 달리고 달려서 중공군에게 항복하거나 붙잡힌 병사들이었어요. 최소한 옷을 얻어 입을 수 있었고 이후 산속에서 노예 신세로 살다가 영원히 실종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서창전투 생존자들의 이런 내막이 알려진 것은 전투가 끝나고 이십팔 년 후인 천구백칠십팔 년에 천위라고 하는 학자가 서창전투에 대해 연구하면서 이족 부락을 방문해 인터뷰를 진행하면서였습니다. 그때 인터뷰를 했던 사람들 중에 그 생존 여성들이 있었어요. 천위는 그 자료들을 모아 역사적 사료들과 함께 취합했고 십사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에 책을 발간했으니 그것이 바로 어제와 오늘 방송 제목인 꿈은 월성에 지고입니다. 한자로 목락월성이라고 해요. 이 책입니다. 음. 국민당 장개석 정권의 대륙 내 최후 거점의 소멸이라는 부제가 붙어있고 그 분홍색으로 된 소개글에는 세계 전쟁사에 유례가 없는 일만 명의 나체 대도망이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그 잔혹한 운명을 맞게 된 것은 천구백오십 년, 노예 신분에서 풀려난 것은 오십육 년, 숨겨진 내막이 밝혀진 건 칠십팔 년이었고 모든 사연을 담은 책이 나온 것은 구십이 년이니 서창전투가 끝나고 무려 사십이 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살아있으나 실종된 사람들, 비참한 노예로 끌려간 사람들은 한마디로 대륙국민당과 중화민국의 종말을 상징하는 비극이었고 월남 패망과 더불어 패배는 곧 죽음이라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책은 국내에 단 한 번도 번역되어 출간된 바 없는 중국어 원서입니다. 본 계시탐정이 직접 구글 번역기를 돌려가며 박터지게 연구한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 국내에도 단 한 분의 중국사 관련 블로거 외에는 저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신 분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복잡한 정치 얘기나 뭐 시사 얘기 말고 이런 시대의 징조도 말고 역사 얘기도 가끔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laughs> 참고로 왜 제목이 꿈은 월성에 지고이냐 하면 거기는 뎁다 씁쓸한 이유가 있습니다. 월성이 서창의 다른 명칭입니다. 보세요. 깨끗하고 청량하며 영롱하고 투명한 달이 빛난다 하여 월성이라는 별칭을 지니고 있다. 음흠. 자, 모르긴 몰라도 월성, 즉 서창에서 도망치던 국민당 패잔병들과 가족들은 열심히 달리고 달려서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도망치다 보면 자기네 국민정부가 자리 잡은 대만으로 갈 수 있을 것이라는 야무진 꿈을 꾸고 있었겠죠. 뭐 꿈은 꿈이고 결말은 산속에서 모조리 죽었든 살았든 실종되는 걸로 끝났으니 한마디로 꿈은 월성에 지고 끝없는 악몽만이 날아든 셈입니다. 감사합니다. 계시탐정 장전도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